안녕, 찌빠입니다. 오늘도 실시간을 켰어요, 리사. 오늘은 어제 영상에 댓글로 추천해주셨던 이련표님의 무연공정 자연광 무지개 영상으로 액괴를 해보았답니다. 역시나 신비롭고 예쁘네요. 아, 오늘도 잘 눌러주시는 지뽀분들 사랑해가 감사합니다. 왜요? 실시간 키는 게 불법이라고요? 헐, 그럼 저 빨리 끌게요. 에? 끄는 것도 불법이라고요? 그럼 어쩌죠? 실시간 키는 것도 불법, 끄는 것도 불법이면 저보고 어쩌라고요? 좋은 생각이요? 뭔데요? 오, good idea인데요?
삐뽀 삐뽀 경찰입니다. 실시간은 키면 불법인데 모르셨습니까?
실시간이 뭐죠? 우헤헤헤 먹는 건가요? 우헤헤헤.
아, 혹시 바보이십니까?
네, 저는 바다의 보물 바보입니다. 우헤헤.
아, 네. 출동한 곳에 이상한 괴물체가 있어 그냥 철수하겠다. 그럼 전 이만.
이상한 괴물체? 힝. 아, 이름이 왜요? 제가 TV에라도 나왔나요? 끝. 헐, 정말요? 지뽀라는 드라마가 생겼다고요? 어디서 하나요? 제목이 정확히 뭐죠? 시청률 얼마나 나왔죠? 지뽀 역을 맡은 주인공이 예쁜가요? 아, 네. 뽀에게님 안녕하세요. 아, 이 슬라임은 제가 아니, 이건 제가 직접 플레잉하는 게, 저기 뽀에게님, 제 말이 끝. 아, 저기요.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려 하. 야, 저기요. 지금 저랑 장난하시는 겁니까? 왜 사람 말을 끝까지 안 듣고 같은 질문만 계속 하시는 거죠? 엥, 에러? 하하하하, 그렇군요. 아, 슬라임 어디서 구하냐는 질문요? 이 슬라임은 제가 직접 플레잉하는 게 아니. 야, 다시 오리가 나타났다. 저 그냥 실시간 꺼요. 아리, 그래, 고마워. 뭐지, 아리가 갑자기 내 실시간에 들어와 뜬금없이 칭찬을? 무슨 의도가 있을지도 모르니 조심하자. 오, 아리가 뽀나미 소식이 궁금해하다니. 크크. 그러게, 뽀나미 홈스쿨링 한다더니 잘하고 있는지 궁금하네. 근데 너 혹시 뽀나미 좋아하냐?
뭐야, 좋아하는 거 맞네, 맞아. 크크크. 오케이, 좋은 생각이 났다. 이 기회에 뽀남이랑 아리랑 둘이 사귀게 해서 아리가 봉구에게 더 이상 관심을 갖지 않도록 해야겠다. 역시 난 다시 생각해도 천재라니까. 나 알아, 뽀남이 연락처. 내가 연락해서 오늘 둘이 만나게 해줄까? 한 시간 후 집회광장. 오케이, 뽀남이를 배신하는 시간 충분하겠군. 알겠어, 내가 뽀남이한테 잘 전달해줄 테니 한 시간 후 광장으로 나와 있어. 아, 정말 흐흐, 걱정 마. 뽀남이랑은 무조건 잘 될 테니까. 그럼 난 뽀남이한테 연락해야 해서 잠깐 실시간 나갈게. 으, 아, 닭살. 아무튼 일단 뽀남이를 배신해야겠다. 찌뽀뽀 지뽀 지뽀 마법 마법 뽀남이의 변신야. 헝. 왈왈 왈왈왈. 아, 안녕, 뽀남입니다. 헉, 뭐지, 왜 뽀남이 목소리에서 강아지 소리가 나는 거지? 짝, 뭐야, 내가 강아지가 된 거임? 렐로렐렐로. 야, 김지뽀, 우리 심심해. 짝, 웬 똥개가 우리 집에 있는 거지? 엄마, 후다다다다다다다다. 왈왈왈왈왈. 어, 언니 나라고. 다 김지뽀. 아휴, 엄마가 오시면 분명히 날 잡아다가 유기견 보호센터 같은 데서 데려다 놓으실 게 틀림없어. 빨리 여기 탈출하자. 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똥개가 우리 집으로 들어왔다고? 어딨니? 어딨어?
어디 갔지? 분명 여기 김지뽀 방에 똥강아지 한 마리 있었는데. 아, 너무 빨리 뛰어나왔더니 힘들다. 목말라. 핵. 어, 봉구다. 이런 데서 봉구를 만나다니. 역시 봉구랑 나는 천생연분이야. 왈왈왈왈왈. 야, 뭐야, 나 유기견 센터로 보내겠다고? 왈왈왈왈왈. 봉구야, 안 돼. 나 조금 있으면 다시 집으로 돌아올 거라고. 그러니까 잠깐 동안만 니네 집에 있을게. 왈왈왈왈왈. 왈왈왈왈왈. 역시 봉구는 이런 와중에도 내 생각을 하고 있구나. 그래, 봉구 침대 올라가서 한숨 자고 일어나면 모든 게 꿈처럼 원래대로 돌아와 있을지도 몰라. 왈왈왈왈왈. 와, 봉구 침대라. 하하, 여기서 한숨 자야지. 으르렁 으르렁 왈왈왈왈왈. 당장 우리 봉구 오빠 침대에서 내려오지 못해? 야, 뭐야, 봉구 강아지 키우고 있었어. 무시야, 후덜덜. 왈왈왈왈왈왈. 야, 나 그냥 여기서 잠깐 마시고 다시 갈 거라고. 왈왈왈왈왈. 야, 너 길강아지. 그럼 대충 쉬었다가 빨리 여기서 나가라. 왈왈왈왈왈. 야, 걱정 마. 나 곧 이제 사람으로 변할 거니까. 너 내가 다시 또 만나러 오면 그때 변한 내 모습 보고 놀라지나 마라. 헐, 근데 나 지금 걔하고 대화하고 있는 거임?
왜, 야, 뭐라고 지렁이가 들어간 게사료. 왜 못 먹어? 아니, 안 먹을, 절대 안 먹을 거야. 왜, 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왜 입을 강제로 벌리고. 너 지금 지렁이가 들어간 사료 먹은 거임. 으아, 기절. 봉구야, 아까 그 강아지 주인이 데리고 갔어. 아, 그니까 내가 이 옆을 지나가다가 봤는데 강아지가 갑자기 앰뷸런스 안에서 주인님 하면서 어떤 아줌마한테 뛰어가더라고. 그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아, 맞다, 정아리. 아리가 광장에서 뽀나미를 기다리고 있을 텐데. 봉구야, 나 아리랑 약속한 거 있어서 이만 가볼게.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아, 아리야, 미안. 뽀나미가 급한 일이 있어서. 응? 뭐지? 내가 원하던 대로 뽀나미로 변했잖아. 아니, 아무튼 다행이다. 그래. 우리 시원한 음료수 마시면서 이야기하자. 여러분, 저 지금 아리랑 맛있는 거 먹어야 해서 이만 실시간 까요.